예장통합총회 산하 여교역자들의 담임 목사직은 크게 늘었지만 처우는 십여 년 전이나 별반 차이가 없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전국여교역자연합회가 지난 이천일 년 이후 십일 년 만에 실시한 여교역자 실태조사 결과를 천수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우선 여교역자의 담임 목사직은 크게 늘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전국 여교역자 삼백구십오 명을 대상으로 실태조사를 벌인 결과 십 년 전 칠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던 담임 목사직은 삼십이 점 칠 퍼센트로 크게 늘었고 부목사, 전임전도사는 각각 십 퍼센트 수준으로 조사됐습니다. 최종 학력에서 신대원 이상이 칠십이 점 육 퍼센트로 크게 증가하는 등 남성 목회자들과 대등한 목회 자격을 갖춰가면서 여성 목회 범주도 이전보다 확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담당 사역 분야도 십 년 전 심방이 가장 많았던 것에 비해서 이번에는 설교 사역의 비중이 높아졌고 새가족 사역은 최근 십 년 사이 두드러지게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여교역자에 대한 처우는 십여 년 전이나 별 차이가 없이 열악했습니다. 응답자 절반에 가까운 사십칠 점 육 퍼센트가 사례비로 백만 원 미만을 받고 있었고 특히 무보수 비율은 계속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두 명 중 한 명은 목회 현장에서 성차별을 경험했다고 답했습니다. 성차별은 사례비나 처우 또는 업무 배정에서 가장 두드러졌습니다. 하지만 차별에 대한 해결 방법은 참거나 영성훈련을 하는 등 개인적 차원의 노력에 머무는 경우가 많아 구조적인 성차별 개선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공적 영역에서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지 못했기 때문에, 훈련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성들을 끌어내서 함께 동역할 수 있는 기회들을 강제적으로라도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제도적으로.
이번 실태조사와 관련해 전국 여교역자 연합회의 역할론도 대두됐습니다. 여성 목회에 대한 이론보다는 현장에서의 실제 사역에 필요한 전문 교육과 정보 등을 지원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여성 목회적 관점에서 바라보면 어떻게 설교해야 되고 어떤 사례를 들어야 되고 어떤 부분에서 실제적인 어, 시청각 자료가 필요하고 아 이런 것들이 남성 평등 문화를 교회에서 실현하는데 참 필요하다. 이런 교육 자료들.
또 여교역자의 법적 지위 개선과 교단과의 유기적 가교 역할, 차세대 여성 목회자 양성 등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